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마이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elevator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한번 타볼게요. 주신, 느린, 느림 리프트. 이거 한번 같이 타볼래, 친구야? 2층. 온다. 1층. 소리 조금 줄일까? 띵동. 안에 사람 타고 있었네. 와, 이거 왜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이거. <laughs> 11층 한번 가볼까? 안 눌리는데? 비켜, 친구야. 문 닫아야지, elevator 타려면. 2층. 아, 4층 갈 수 있나? 문 닫아야 되는데? 닫힘. 띵동. 친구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래, 나오라고. <laughs> 나와야지 가지, elevator. 뭐야, 이거. 간다, 간다. 4층. 4층 갑니다. 신난다. 4층 올라간다. 뭐야, 2층 왔잖아. 띵동. 와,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이거? 와, 이 elevator가 더 좋겠는데? <laughs> 왜 친구들 봐요, 이거. 문 못 닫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거 봐. 못 간다. 문 못 닫는다. 절대 문이 닫히지 않아. 하지만 다 같이 한번 타고 가볼까? 아, 이거 한쪽으로 닫히는 elevator네. 위험합니다. 따라하면 안 돼요. 여기 중앙에 서면은 진짜 위험해요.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내 리프트 그룹. 뚜루루룩. 초코. 와, 아이, 굳어버렸어 또. 아, elevator가 너무 빨라서 꿈쩍도 못하는 건가? 아, 나를 누르고 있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니까, 와, elevator 올라가는 거 봐. 오, 엄청 높아. 굳어버렸어요. 지금 몇 층이야? 몇 층인지도 안 보이네? 띵동 다 왔다. 은네 다 왔다. 띵동 띵동 다 왔습니다. elevator 도착했습니다. 와, <laughs> 도착이야. 저거는 또 뭐야? elevator에 또 elevator가 또 있어. 와, 이거는 유리 elevator야? 신기한데 한번 타볼까? 띵동. 42층. 42층. 와, 이거 봐. 와, 와, 투명한 와, 엄청 빠른데? 초고속 elevator인데 저거는? 허, 순식간에 내려가 버리는데? 하긴 저거 지금 위로 가는 버튼 눌렀으니까 친구야, elevator 타고 내려가야지. 이야, 그냥 내려가 버리기야. 아, <laughs> elevator보다 빨리 내려왔다. 세상에 이럴 수가. elevator보다 강력한 피그.
문이 열립니다. 여기는 오, 뭐가 있어요. R1은 뭐야? R1 가보자. 문이 닫힙니다. 굳어버렸어 또. 오, 와, 이거는 잘 보인다. elevator 투명해가지고, 벽이 투명해가지고 속도 빠른 건가? 올라간다, 올라갑니다. 땡, 여기가 R1이에요? 꼭대기다, 꼭대기. 와, 다 왔어. 근데 여기보다 더 높은 거 저기로 또 있다고? <gasps> 뭐야, 도대체 얼마나 높은 거야 elevator? 저기로 가려면은 무슨 elevator를 타야 되는 거지? 저쪽에 가려면은 와, 옆에 있는 그 elevator를 타야지 저기로 갈 수 있네? 오, 이거는 뭐야? 이거는 희한하게 생긴 elevator네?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1층 가보자. 이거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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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아, 위험해요. 나무 elevator인데? 오, 와, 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닫혀가지고. 하지만 이것도 꼼짝도 못했다. 꼼짝 못한다. elevator 타기만 하면은 굳어버려요. elevator 타고는 가만히 있어야지. 흔들면은 큰일 나니까. 99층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이 elevator는 빨리 갈 수 있나? 느리면은 빨리 못 갈 텐데. 벌써 다 온 거야? 이것도 되게 빠르네? 왜 이렇게 빨라? 순식간에 내려왔어요. 엄청 빠른데? elevator? 왜 이렇게 빨라? 되게 빠르잖아? 여기도 또 뭐가 있다. 요거는 이 리프트는 현재 현대화 중입니다. 아, 지금 못하나봐요. 고장나가지고. 이거다. 이 elevator. 이거는 지하로 가는 elevator인가? 오, 지하? 지하 마이너스 1층? 오, 신기한데? 마이너스 1층 한번 가볼까? 문이 닫힙니다. 얘도 굳어버리네, 근데? 꼼짝도 못하잖아. 마이너스 1층. 마이너스 1층 도착했습니다. 와, 지하로도, 지하 몇 층까지 있어요? <laughs> 지하 몇 층까지 있냐고, elevator. 딴 데, 저기 에스컬레이터도 있네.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자. 와! 와, 왜 작동을 안 하지? 에스컬레이터 작동을 안 해요. 에스컬레이터 고장났나 봐. <laughs> 뭐지, 왜 고장났지? 아니다. 작동한다. 아니, 내 고장났네, 여기. 이거 큰 그거 아니야? 너무 큰 고장결함 아니야, 이거? 일단 올라가는 거. 신난다. 에스컬레이터 오랜만이야. 엄청 오랜만이야, 에스컬레이터. 띵동 내려갑니다. 덜덜덜. 아, <laughs> 도망가. 고장났어. 큰일나. 큰일나, 큰일나. 저기 가려면은 어떻게 가야 되지? 저기도 elevator인가? 저기로 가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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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타면 되는 거야? 이거 타면 되겠다. 이거 타자. 이거 타자.
띵동 띵동 띵동. 문이 열립니다. 99층. 이제 여기서 제일 높은 데로 올라가려면은 요거네, 요거. 이거 타고도 그냥 제일 높은 거로 갈 수 있는 거였어? 이 유리 elevator? 버튼 눌러봐. elevator 올라오고 있어요? 아, 뭐가 내려가는데? 무게추인가? 와, 와, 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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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쩍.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아, <laughs> 지나가 버렸어. 아, 지나가 버렸다고. 내 elevator. 아, 내가 올라갈라 그랬는데 저기. elevator 빨리 내놔. 저거 왜 안 내려오냐? 내놓으라고, elevator 내놓으라고. 왜 안 내려오지? 온다, 내려온다. 야, elevator 내리라고. 쟤네들 뭐 하는 거야 저거. 둘이서 저거. 다른 elevator 타야겠다. 그러려면 여기서 한 층만 올라가면 되니까 이거 눌러, 이거. 이거 눌러. 빨리 아무거나 먼저 알아. 오, 왔어 왔어. 와, 와, 이거는 되게 현대적인 elevator네. 와, 엄청나요. 거울만 달려있으면은 아파트에 달아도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100층, 100층. 100층이요. 오, 멋있다, 요 elevator. 와. 뚜릉. 예. 여기서 이거 한번 타볼까? 이것도 멋있게 생겼네. 투명 elevator. 와, 멋있어. 이것도 엄청 멋있어. 헉, 이런 elevator 진짜 있나? 102층이요. 저 102층 가고 싶어요. 안 눌리나? 101층밖에 안 돼요? 오, 멋있어 멋있어. 뚜루루릉. 다음 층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왜 있는데 안 올라가지지? <laughs> 아이씨, 또 저거 타고 이거 타고 가자. 어쩔 수 없다. 아, 이 elevator 뭐 별다른 거 없구만. 이가 꼭대기겠지? 오, 진짜 elevator 탄 것 같아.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맞아, 여기 옥상까지는 좀 꽤 거리가 길었어. 아, 닿았다. 꼭대기, 드디어 꼭대기 왔다. 예, 꼭대기 도착. 와, 엄청 높아요. 하, 슈퍼 elevator. 이게 바로 엄청난 슈퍼 elevator. 굉장하구만, 굉장하구만. 이건 뭐지? 와, 이건 뭐예요? 이건 무슨 elevator야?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elevator 한번 타봤는데요. 여러가지 여러가지 재밌는 elevator 한번 다 타봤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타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laughs>